안녕하세요, 어플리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어플 중에 유료 어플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유료 어플을 무료로 받는다? 혹시 불법적인 건 아니냐라는 질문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. 꼼수를 쓰는 건 아니고요. 대표적으로 현재 인기 유료 일 위에 있는 유니콘 광고 차단 앱, 이 어플의 경우는 지금 한시적으로 정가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죠. 이처럼 많은 어플들이 하루 또는 이틀 혹은 삼 일 한시적인 특정 기간에 한해서 유료 어플을 할인한다거나 또는 완전히 무료로 배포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이러한 할인 또는 무료 이벤트를 미리 알 수 있다면 유료 어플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부담을 줄일 수 있겠죠. 따라서 오늘은 이러한 유료 어플들의 할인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는 어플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플레이스토어 검색창에서 앱세일즈라고 검색해주세요. 그러면 가장 상단에 앱세일즈라고 하는 어플과 두 번째 앱스프리라고 하는 어플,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앱세일즈라고 하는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 실행해 줍니다. 자, 어플이 실행이 됐고 하이라이트 탭에서는 최근에 할인폭이 큰 어플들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최신 할인앱 탭에서는 각 시간대별로 가장 최근에 할인 정보가 오픈된 어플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. 세 번째 현재 무료앱, 이곳에서는 일시적으로 무료로 풀린 어플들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무료 앱을 보시면 이렇게 잘 사용하지 않는 아이콘팩이나 wallpaper 항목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 왼쪽 상단에 메뉴를 열어주시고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키워드 필터 항목에서 제외할 키워드를 입력해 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키워드 입력이 완료가 되면 아까 무료 앱에서 아이콘팩이나 wallpaper 항목들이 제외가 됐죠. 그리고 좀 더 쓸만한 어플들로 선별하기 위해서 이곳 메뉴의 필터 항목으로 들어가셔서 이 평점을 조정해 줄 수 있습니다. 참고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평점 사 점 오 점이면 상당히 높은 점수입니다. 아마 이 점수로 설정을 해주면 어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. 지금 다섯 개밖에 없죠. 따라서 이 평점은 저는 사 점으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. 확인. 자, 이와 같이 키워드와 평점 두 가지만 설정해 주시면 이 무료 앱과 할인 앱에서 괜찮은 어플들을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어플 앱스프리라고 하는 어플인데요. 이 어플도 실행해 보시면 이 어플은 말 그대로 앱스프리 무료 어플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. 앱셀즈와 마찬가지로 내가 보고자 하는 최소 평점을 설정해 줄 수 있고요. 저는 사 점으로 설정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곳에 키워드 항목으로 들어가서 앞서 설정한 것과 동일하게 아이콘팩과 wallpaper 항목을 제외할 키워드로 설정해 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주시면 현재 무료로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 어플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여기서 원하시는 어플을 선택해 주시면 자, 이렇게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정가 천백 원짜리 어플이 현재 무료로 풀려 있고 이 일 후에 할인이 종료가 되죠.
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구글 플레이스토어의 유료 어플들 중에 무료 또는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 어플의 정보를 볼 수 있는 앱셀즈 어플, 앱스 프리 어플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가끔 확인해보면 쓸만한 어플도 종종 올라오기 때문에 잘 활용해 주시면 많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어플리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 지금까지 어플리뷰였습니다.